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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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교환 구한다는 영상 올렸었는데 그때 교환을 하기로 했던 분이랑 이제 교환을 한 거고요. 이분은 제가 이번 교환에는 뭐 램박식으로 몇만 원씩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도안을 골라가지고 세트 수 맞춰서 교환을 했거든요. 이분도 그렇게 한 거라서 이제 포카 3도안, 폴라 1도안 이렇게 교환을 한 것 같아요. 세트 수는 포카 2도안이랑 폴라 1도안은 각 5세트씩 하고 다른 포카 1도안은 7세트 교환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뜯어볼게요. 이렇게 다 뜯었고 일단 빼볼게요. 이게 포토카드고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먼저 이게 덤으로 넣어주신다던 그 목걸이인 것 같아요. 먼저 뜯어볼게요. 레모나랑 말랑카우랑 이제 사탕이랑 쪽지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쪽지는 제가 따로 보고 올게요. 이제 쪽지에는 그냥 교환 감사하다라는 말씀 적혀있는 것 같아요. 레모나는 이렇게 남준 오빠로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이 레모나 여기가 노란색이고 여기가 약간 이런 무늬 있는 게 이런 무늬만 있고 이런 무늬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이건 제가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럼 이제 이거 물품들 보여드릴게요. 이게 폴라로이드는 5세트가 왔고 이런 도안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렇게 팬싸 도안이에요. 이렇게 도우님 출처라고 적혀져 있고요. 진짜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폴라로이드였고 포토카드가 이 정도예요. 이게 먼저 태태님 출처라고 합니다. 이게 꽁자님 도안인 것 같고 이거 데이터가 지민 오빠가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잖아요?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이거는 7세트 교환을 했고요. 이거는 이것도 지민 오빠고요. 이게 뒷면이 좀 신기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느낌은 이런 도안 처음인 것 같아요. 이거 작은 10대 팬싸고 도훈님 출처입니다. 이것도. 아, 근데 이거 진짜 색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5세트 교환했습니다. 요거는 알량님 도안이고 석진 오빠고 5세트 교환했어요. 핑구님 출처라고 합니다. 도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즘 알량님 도안이 너무 예뻐서 이거 그리고 이렇게 일본어가 적혀져 있어요. 이게 보니까 다, 아, 아니구나. 다 팬싸 이거 데이터인 줄 알았는데 이거 빼고는 다 팬싸 데이터인 것 같아요. 진짜 이 도안 너무 예쁘다. 색감도 진짜 다 색감이 예뻐요, 얘네들. 네, 이렇게 도우님이랑 교환한 후기였고 다 너무 예쁜 도안들이라서 너무 만족스러운 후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도안 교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말투도 좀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거래한 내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